이제 시험 아주 뭐 빈도수가 굉장히 높은 마늘 쪽이죠. 마늘. 종합위험 보장 마늘 꼼꼼히 한번 해볼까요? 마늘은 이듬해라고 나오죠. 첫 번째 보험 목적에서 이듬해 수확이라고 돼 있어요. 이듬해 수확이란 거 마늘 보시게 되면은 마늘은 그 전년도 겨울에 심었다가 그 다음 년도 4월 15일까지 수확을 해요. 예. 근데 이 이듬해 수확하는 마늘이고, 보상하지 않는 것은 양파하고 동일합니다. 저장성 약화, 저장 및 유통 과정 중에 나타나거나 확인된 손해. 나머지 기본 세팅 8가지는 같죠. 보험기간에서 보장하고 역시 같이 가는 거예요. 보험기간 세 가지가 나옵니다. 보장도 세 가지가 있겠죠. 당연히 세 가지가 있는데 경작불능, 재파종, 그 다음에 수확감소죠. 수확감소는 누구나 다 공통점이니까 세 가지인데 보험기간도 그렇고 경작불능을 제일 앞에다 놓더라고요. 항상 경작불능, 그 다음에 경작불능, 수확감소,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재파종. 마늘에 특이하게 있는 재파종이 있어요. 재파종, 수확감소, 이렇게 이제 순서를 가져가더라고요. 세 가지. <clears throat> 경작불능이 아니라 수확 개시 시점이란 것은 동일한 거니까 알겠고, 재파종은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10월 31일까지 합니다. 재파종은. 근데 보통은 제가 충청도 지역에서 마늘 심는 거 보니까 뭐 10월, 11월, 12월 이때 다 심어요, 심기를. 그러나 재파종 보험에 파종했다가 싹이 안 나서 출현이 잘 안 돼가지고 3만 주가 안 되게 출현이 되게 되면은 다시 심어야 될 거 아니에요. 기준점이 3만 주예요. 3만 주 미만 출현하게 되면 다시 심게 되는데, 그래서 다시 심었으니까 재파종이죠. 그러면 재파종은 언제까지 끝내란 얘기예요? 10월 31일까지 돼 있어요. 10월 31일. 판매연도, 판매 개시연도, 이게 그 해죠. 판매 개시연도 10월 31일까지 돼 있고, 수확 감소는 그 다음 연도로 넘어가겠는데 수확기 종료 시점이죠. 6월 30일을 또 초과할 수가 없다. 불초, 초과 불가. 이렇게 돼 있죠. 이런 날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수확 감소 보장의 보험가입금의 가가 같고, 보험료도 가요 할인대 관수시설 물 뿌려주는 거 있죠. 그게 하나 들어옵니다. 그래 방지시설 할인이 들어옵니다. 마늘도 물을 뿌려줘요. 봄 가뭄, 겨울 가뭄 있죠. 예, 물 뿌려주는 장이. 겨울에 비 안 오잖아요. 그러니까 관수시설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보험료 수납 기준에는 뭐 특별한 게 없고요. 보험금에서도 일반적인 경우와 똑같습니다. 평년 수확량 대비 자기 부담 비율을 초과하는 경우 수확량 감소가 발생한 케이스. 보험금 지급 방법 가피자 같고 피해율 평순이평 같죠. 경작불능 보험금의 형식도 양파 쪽과 똑같습니다. 지급 사유도 같고 지급 비율, 자기부담 비율별 520, 550도 같죠. 다만 이제 재파종보험 요거죠, 요거. 재파종보험만 별도로 또 한번 봐야 돼요. 재파종보험. 재파종 보험금이죠, 보험금. 요건 하나를 외워두셔야 돼요. 하나를 외워둬야 되는데, 예, 재파종 보험은 가35, 보험금은 가35P, 표피 해도 되고요. 가35, 이 35라는 숫자를 기억하셔야 돼요. 보험가입금액이 35%를 줍니다. 재파종은 100% 해준다는 게 아니죠. 35%의 표준 출연 피해율. P는 표준 출연 피해율을 얘기합니다. 표준 출연 피해율. 그럼 결국에는 또 구해야 될 게 뭐예요? 이 피해율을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피해율을. 표준 출연 피해율은 3만 주 기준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분자에다가 3만 마이너스 출연율은 출연된 기준 면적에서 출연이 얼마쯤 이루어졌느냐는 얘기죠. 3만 주에서 출연율에다가 3만 주를 나눠주면 돼요. 이렇게 간단하죠. 출연율은. 예. 표준 출연 표현 구할 때 10R당이니까 1000평방제곱미터입니다. 10R는 3만 주 대비 출연 주수, 출연 주수가 여기 나오죠. 출연 주수가 나오고 3만 주 나눠주면 돼요. 그래서 이걸 외우셔야 돼. 이걸 외우셔야지만이 이미 기출이 됐죠. 가사모 35%를 구한다는 거. <clears throat>